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우리 인생은 이게 뭔가 하나 딱 되고 나면 이게 평생 가는 줄 알지만 사실 끝이 없잖아요. <laughs> 그쵸? 마치 밀려오는 파도처럼 정말 그 파도를 즐기지 않으면요, 인생을 즐길 수가 없는데, 오늘도 이 엄청난 여리고성 승리 다음에 있는 작은 방심이 얼마나 큰 위험인지 딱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 또 본문을 통해서 한번 지혜를 얻어보기로 해요. 일 절, 이스라엘 자손이 전멸시켜서 주님께 바쳐야 할 물건을 잘못 다루었다. 유다 지파에서 세라의 증손이요 삽디의 손자요 갈미의 아들인 아간이 전멸시켜서 주님께 바쳐야 할 물건을 가져갔기 때문에 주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셨다. 여호수아가 여리고에서 베델 동쪽 벳아웬 곁에 있는 아이성으로 사람들을 보내면서 그들에게 올라가서 그 땅을 정탐하라고 지시하니 그 사람들이 올라가서 아이성을 정탐하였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돌아와서 이렇게 말하였다. 모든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천 명이나 삼천 명만 올라가도 이 성을 칠 수 있습니다. 모든 백성이 그 성을 치느라고 다 수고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의 수가 얼마 되지 않습니다. 백성 가운데서 약 삼천 명이 그리로 올라갔다. 그러나 그들은 도리어 아이성 사람에게 패하여 도망쳐 왔다. 아이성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을 서른다섯 명점 죽이고 성문 앞에서부터 스바림까지 추격하여 비탈길에서 그들을 쳤으므로 백성의 간담이 서늘해졌다. 자, 여리고의 엄청난 승리 이후에 이스라엘은 작은 성 아이성을 좀 만만하게 여겨요. 여호수아가 정탐꾼들을 보냈더니 아, 이삼천 명이면 충분하다고 보고를 했어요. 어, 모든 백성이 가가지고 뭐 수고할 필요가 없다. 아주 만만한 성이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여기에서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게 느껴지시나요? 그들의 마음에 교만함이 이렇게 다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또 여호수아도 하나님께 묻지도 않은 채 삼천 명만 보내요. 그러나 그 결과는 참담했어요. 이 정탐꾼들의 보고에 보면 삼 절에 모든 백성이 그 성을 치느라고 다 수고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사실 여리고성은 이 모든 백성의 수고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정복되었어요. 근데 어느새 자기 공로가 슬그머니 들어가가지고 우리가 모든 사람이 수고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표현한 거죠. 여기에 여호수아도 동조를 해요. 하나님께 물어보지도 않고 그 정탐꾼들의 말대로 삼천 명만 보내요. 그 결과는 참담했어요. 서른여섯 명이 전사했고 군대는 막 추격에 혼비백산해서 도망갔죠. 이렇게 된 원인을 일 절에서 더 명확하게 말해주고 있는데요. 바로 유다지파 아간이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야 할 예물을 숨겼기 때문이래요. 여기에 보면 그 아간의 족보가 사 대째 기록되어 있잖아요. 이 말은 그가 진짜 그 이스라엘 내부 사람이었고 또 이렇게 족보를 언급할 만큼 엘리트 집안 출신이었다는 것을 언급하는 거예요. 그런 그가 외부 사람인 라합과 완전히 대조된 행동을 한 거죠.
자, 여리고성은 첫 승리로서 모든 전리품을 하나님께 드리는 전쟁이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십일조를 드리는 것도 십분의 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전부를 대신하는 첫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처음 것은 나머지 모든 전쟁을 대신하는 그 전리품이었는데 그걸 숨긴 거죠. 또 모든 것을 드림으로 해서 이 전쟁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는 행위였잖아요. 그런데 이 아간의 은밀한 죄로 인해서 하나님은 화나셨고 이스라엘의 방심까지 더해져서 이 작은 성에서 속수무책으로 무너져요. 이 장면은 한 사람의 죄가 공동체 전체에 미치는 파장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더불어서 전쟁의 승패는 군사력이나 전략이나 이런 숫자가 아니라, 데이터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에 달려있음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어떤 취업을 할 때도 백 대 일 이런 거에 쫄 필요가 없어요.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냐, 여기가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런 일터냐, 이게 중요한 거죠. 또 이 아이성의 실패는요, 하나님 나라에서의 전쟁은 철저히 순종의 싸움임을 말해주고 있어요. 신앙은 실력이 아니라 순종이고 방심은 기도하지 않는 순간부터 시작돼요. 그리고 가장 위험한 순간은 가장 잘 되고 있을 때예요. 어, 이건 하나님 없이도 될 것 같아. 식은 죽 먹기야. 이렇게 느껴질 때가 바로 엎드려야 할 때인 거죠. 라합 한 사람의 믿음이 가족을 구원했던 것처럼 아간 한 사람의 죄는 이스라엘 전체의 고통을 안겨줬어요. 승리의 기쁨 뒤에 찾아온 방심과 교만이 얼마나 위험한지, 온전한 순종을 하지 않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건지를 경고해주는 사건이에요. 자, 육 절. 여호수아는 슬퍼하면서 옷을 찢고 주님의 궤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서 저녁 때까지 있었다. 이스라엘의 장로들도 그를 따라 슬픔에 젖어 머리에 먼지를 뒤집어 썼다. 여호수아가 아뢰었다. 주 하나님, 우리 백성을 요단강 서쪽으로 잘 건너게 하시고는 왜 우리를 아모리 사람의 손에 넘기어 멸망시키려 하십니까? 차라리 우리가 요단강 동쪽에서 그대로 살았더라면 좋을 뻔하였습니다. 주님, 이스라엘이 원수 앞에서 패하여 되돌아왔으니 이제 제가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가나안 사람과 그 땅에 사는 모든 주민이 이 소식을 듣고 우리를 에워싸고 이 땅에서 우리 이름을 없애버릴 터인데 주님께서는 주님의 위대한 명성을 어떻게 지키시겠습니까? 아이성의 패배 소식을 들은 여호수아는 얼른 하나님 앞에 엎드려요. 장로들과 함께 옷을 찢고 저녁까지 통곡하죠. 자, 머리에 먼지를 뒤집어 쓰고 옷을 찢는 것은 깊은 슬픔과 회개의 상징이었어요. 그리고 절박하게 하나님한테 여쭈어요. 하나님, 어떻게 우리를 이렇게 지게 하십니까? 이렇게 할 거면 뭐 요단강을 왜 건너게 하셨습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이 말만 봐도 여호수아의 마음에 혼란과 낙심이 가득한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광야에서 이렇게 할 거면 이집트에서 왜 데리고 나왔냐 하는 그 불평하고 거의 같은 맥락이에요. 여호수아의 연약함이 보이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요, 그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는 점이에요.
그리고 이 전쟁이 단순히 자기네들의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 명성에 흠이 됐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은혜를 구하고 있죠. 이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전쟁을 하는 것은 단순히 승리를 추구하기 위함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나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과 명예가 세상 가운데 선포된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돼요. 나의 정체성과 사명을 이렇게 분명히 알 때 우리가 일을 하는 태도나 승리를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지는 거죠. 그리고 정말 이 여호수아처럼 하나님, 우리의 실패가 하나님 명성에 치명타가 됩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으려면 정말 온전한 순종을 할 때만 가능한 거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당당하게 기도할 수 있게 온전한 순종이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더불어서 예상치 못한 좌절 앞에서 때로는 완전하지 못한 모습이지만 중요한 거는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한다는 태도인 거죠. 이 아이성의 실패처럼 때론 하나님은 영적인 패배를 통해서 교만을 꺾으시고 우리의 문제를 드러내시고 그것도 눈에는 안 보이는데 정말 깊은 곳에 있는 그 문제를 꺼집어내셔서 치유하시고 회개를 이끄세요. 기도는 바로 그 절망을 소망으로 전환시키는 시작점이에요. 요즘 회사 전략을 짜고 있는데 너무 어려운 거예요. 엄청 지혜를 구하면서 가지만 뭐 세상이 녹록하나요? 쉽지 않죠. 근데 오늘 이 여호수아의 태도처럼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또 내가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비즈니스를 하고 삶을 살기 때문에 어, 저의 실패는 하나님의 실패입니다, 이렇게 정말 부르짖으며 소위 하나님의 바지가랑이를 붙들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승리의 판가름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해요. 자, 오늘 내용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을 해보면 첫 번째, 숨은 죄가 공동체를 무너뜨릴 수 있다. 나의 이 작은 뭐 이게 눈에 보이지도 않는 이게 뭐, 뭐 이렇게 큰 문제냐 이럴 수 있지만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의 이 작은 죄를 나중에 보면 아간이 자기 그 텐트 밑에 정말 땅 밑에 숨기잖아요. 그런데 그 보이지 않는 모든 그 죄 때문에 공동체를 무너뜨릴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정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돼요. 두 번째, 승리 후의 방심이 위기를 부른다. 신앙은 실력이 아니고 순종이고요. 방심은요, 기도하지 않는 순간부터 시작돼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위험한 순간은 너무 잘 되고 있어서 내 힘으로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럴 때인 거예요. 하나님 없어도 괜찮다고 느껴질 때, 그때 우리는 엎드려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이 처절한 실패를 맛볼 수 있어요. 자, 세 번째, 무릎으로 승부하자. 인생의 실패 앞에서 우리는 그 실패의 늪에 빠져 있는 수가 많아요. 그리고 막 감정에 휩싸여가지고 허우적 될 때가 많죠. 근데 그게 아니라 일단 무릎부터 꿇어야 돼요. 너무 가슴이 아프고 너무 절망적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괴로워하고 투덜대고 마음을 쏟아내야지만 그게 해결이 되는 거예요. 기도는요, 절망을 소망으로 전환하는 자리이고 하나님은 그 기도를 통해서 문제의 뿌리를 드러내시고 회복을 시작하세요. 그렇게 생각하면 실패도 감사하지 않나요? 오늘도 무릎으로 승부하는 하루가 되길 소망하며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서 문제의 뿌리를 드러내시고 회복을 시작하심을 믿으며 고고싱해요.